안녕하세요. 광개토가 한라산 둘레길을 산악자전거로 완주하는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주도 친구 일정을 물어보고 저녁 식사 약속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저의 여행 동선을 계획하고 전체 여행 일정을 확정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항공권을 구매해야겠죠. 다행히 금액은 저렴했으며 대한항공 수화물은 15kg까지 허용이 되며 자전거 수화물 추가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가항공은 별도로 10,000원이 추가된다고 안내를 받았습니다. 여행 계획을 수립할 때 어떻게 자전거를 제주도까지 갖고 갈 수 있을까 고민도 하고 인터넷을 많이 검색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 김포공항 국내선 1층 수화물 보관센터에서 자전거를 포장해주고 수화물로 붙여주는 서비스를 한다는 것을 찾게 되었습니다. 항공시간보다 2시간 먼저 도착을 해야 하며 비용은 4만원, 저가 항공일 경우에는 화물비 10,000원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여행 당일 여유있게 비행 탑승을 원하신다면 저처럼 하루 전에 자전거를 미리 맡겨서 포장을 할 수도 있고 추가 비용은 하루 보관료 5,000원이 소요됩니다. 또한 돌아올 때 박스를 재활용할 수 있고 비용도 절반 정도 소요될 수 있도록 정보를 준다고 합니다. 마이셀프로 포장을 해야 하나 싶어 인터넷에서 자전거 포장용 박스를 구매하는 웹사이트를 찾았는데 제가 이번에 처음 경험이라 1, 2만원 아끼는 것보다 김포공항 수화물센터를 이용하는 것으로 진행하게 되어 박스 구매는 하지 않았습니다. 공항에 도착을 하면 자전거를 포장한 대형 수화물을 들고 택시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도 없고 공항에서 박스를 해체한다 하더라도 박스를 버리거나 갖고 다닐 수도 없고 참 난감하던 중 공항에서 자전거 박스와 저를 픽업하는 업체를 찾았습니다. 박스도 보관해주고 자전거도 조립해준다고 합니다. 마지막 픽업 시간은 오후 6시이며 별도로 3,000원을 내면 샤워시설 이용과 타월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예약을 했고 컨펌 문자 메시지를 받아 놓았습니다. 자, 이제 한라산 둘레길 코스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친구와 서쪽 협재에서 목요일 만나기로 해서 동쪽으로 시작하는 동선 계획을 수립을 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동쪽부터 시작을 하여 서귀포의 게스트하우스에서 1박을 한 후 다시 북쪽으로 가는 동선인데 혹시나 야간 시간대에 거칠 수 있을 것 같아 헤드랜턴을 별도로 준비하였습니다. 애월항에서 1박을 하고 다음 날은 저를 위해 편히 쉬면서 제주도 낚시를 체험할 계획입니다. 부킹닷컴과 네이버 쇼핑을 이용해서 게스트하우스를 예약을 완료했고 약 24,000원 금액에 조식 포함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룸은 도미토리이며 어떤 낯선 사람과 마주칠지 궁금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라이딩 시작부터 uphill을 하게 되면 체력 소모가 심할 것을 걱정하여 한라산 둘레길 입구까지 스타렉스 택시를 이용할 계획입니다. 마지막 날 서쪽 협재에서 오전 11시에 출발하여 도로로 약 35km, 시간으로는 5시간 계획을 하고 중간중간 좋은 경치도 감상할 계획입니다. 박스앤 자전거 매장에는 오후 4시쯤 도착하여 샤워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식사를 하면서 휴식을 취하고 오후 5시 30분쯤 여유있게 공항으로 출발할 계획입니다.
안전하게 riding하고 무사히 집으로 귀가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라산 둘레길 riding 영상을 촬영하여 유튜브에 upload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개토 이야기는 골프와 요트 및 maintenance 그리고 부동산 관련 이야기하는 유튜브입니다. 제가 유튜브 초짜다 보니 채널 이름과 채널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능숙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골프는 easy하고 fun하다 채널과 바다로 간 광개토 채널 이렇게 두 개 채널을 관리했는데, 앞으로는 골프는 easy하고 fun하다 채널 이름을 광개토 새로운 이야기 이름으로 바꾸고 이곳에 집중하여 영상을 올리려 합니다. 여러분들이 재미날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격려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